그럼 내가 장점을 칭찬하지 않으면 어떤 말을 해줘야 되지? 라고 하시는데 일반적인 여자분들이 할 수 없는 장점을 칭찬하시면 돼요. 남자의 자, 오늘은 남자분들이 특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여자분들의 유형에는 어떤 유형이 있는가에 대해서 제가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은 외적으로 조금 괜찮은 남자를 유혹을 하고자 할 때 매우 유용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그 남자한테 대놓고 보이는 장점을 칭찬을 자주 하지 마세요. 가령 남자의 얼굴이 굉장히 잘생긴 거야. 그러면은 괜찮네 라고 한 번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미 남자의 자존감은 올라갈 대로 올라가서 기고만장한 단계를 넘어선 수준이에요. 왜냐면 주변 남자 여자분들이 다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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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니까 자기가 정말 무슨 신의 경지에 도달을 한 것 마냥 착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마저 오빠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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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빛나, 연예인 같아, 티비에 나올 것 같아, 브라운관에서 오빠를 본 것 같아 라는 말을 자주 할수록 남자가 처음에는 고마워하겠지만 그닥 감동하지 않아요. 애초에 그 말을 여러분들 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여자분들이 해주기 때문에 그 말을 한 번 더 듣는다고 해서 그렇게 기분 좋지도 않고 감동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남발할수록 남자가 하나의 착각을 하기 시작을 해요. 어떤 착각을 하냐면은 어, 얘가 이렇게 나를 되게 잘생겼다 잘생겼다 해주는 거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에 비해서 이 여자가 나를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다. 내가 이 여자보다 한 단계 더 등급 업을 해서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지나치게 칭찬을 남발하게 되면은 그 남자보다 숙이고 들어가는 꼴이 되게 돼요. 그래서 평등한 입장에서 서서 연애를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을인 상태에서 그 남자를 만날 수밖에 없다라고 반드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 남자한테 보여지는 장점을 대놓고 칭찬을 남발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것은 여러분한테 득이 되는 것이 아니고 독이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이 입을 모아서 나는 주변에 남사친 한 명 없는 여자를 좋아한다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현실에서는 주변에 남사친이 많아서 뭔가 나한테 불안감을 유발하는, 불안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여자한테 남자분들이 흠뻑 빠져버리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애 프로그램 나는 솔로나 여타 프로그램만 보더라도 남자의 선택을 많이 받는 여자한테 대다수 남성분들이 꽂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여자 한 분이 남자 세 명과 뭐 데이트를 하기도 하고 밥을 먹기도 하잖아요. 그쵸? 이처럼 많은 남자분들이 그 여자를 좋아한다라고 했을 때 남자분들 또한 그 여자한테 눈독을 들인단 말이야. 하지만 물론 남자분들은 나는 주변에 남자 한 명 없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라고 하겠지만 사실 남자분들이 구체적으로 자기가 어떤 여자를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나열할 수 있는 남성분들은 생각보다 적어요. 자기가 구체적으로 언제 설레고 여자의 어떤 포인트에 끌리는지에 대해서 뚜렷한 이성관을 가지고 있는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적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사실 이것은 남자가 못났다라는 것이 아니고 여자분들 또한 자기가 남자한테 언제 설레는지 구체적으로 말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은 남자, 여, 남자나 여자분들이나 매한가지예요. 그래서 현실에서는 나쁜 여자한테 금방 빠지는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에게는 나는 그런 여자를 싫어한다, 나는 주변에 남자가 한 명도 없어야지만 그 여성과 연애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해버리죠. 문제는 많은 여자분들이 그 말에 속아서 내 주변 이성 관계를 하나 둘 정리하기 시작을 하는데 사실 이게 그닥 그 관계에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아까 제가 그 남자한테 대놓고 보여지는 장점들을 지나치게 칭찬을 하지 마세요 라고 언급을 했는데, 자, 그러면 여자분들이 의아하시, 의아해 하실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호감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장점을 칭찬하지 않으면 어떤 말을 해줘야 되지? 라고 하시는데 일반적인 여자분들이 할 수 없는 장점을 칭찬하시면 돼요. 남자의 얼굴이 아니고 남자의 섬세함이나 아니면 남자의 몸이 아니고 남자의 호탕한 성격이나 남자의 패션 센스가 아니고 남자의 뭐 배려심, 아니면 남자의 사회적인 가치가 아니고 남자의 생글생글한 미소, 이런 것들. 이 남자가 대놓고 보여지는 장점이 아니라서 일반적인 여자는 뭔가 언급할 수 없는 것들을 여러분이 언급을 해주면 돼요. 이게 하나의 밀당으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연애를 잘하는 남자분들이 섹시한 여자한테 귀엽다라고 하기도 하고 귀여운 여자한테 너는 귀여운데 나는 섹시한 걸 좋아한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듯이 여러분도 동일한 전략을 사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남자분들이 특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여자분들의 유형, 여러분들이 조금 외적으로 괜찮은 여러분들이 조금 외적으로 괜찮은 남자를 유혹을 할 때 어떤 전략을 세울지에 대해서 제가 조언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밑에 하단 링크를 타고 내려오시면 십오만 원 상당의 연애 교환과 일 대일 상담을 도와드리기에 꼭 한번 들리시길 바랄게요. 안녕.